학 서정주. 천년 맺힌 시름을 출렁이는 물살도 없이 고운 강물이 흐르듯 학이 나른다. 천년을 보던 눈이 천년을 파닥거리던 날개가 또 한 번 천해에 맞부린 노나. 산덩어리 같아 할 분노가 저목도 우려할 서러움이 저리도 조용히 흐르는구나. 보라 옥빛 꼭두선이, 보라 옥빛 꼭두선이, 누이의 수틀을 보듯 세상은 보자. 누이의 어깨 너머 누이의 수틀 속에 꽃밭을 보듯 세상은 보자. 울음은 내일 아니면 크나큰 제사와 같이 춤이야 어느 땐들 골라 못 추랴. 멍멍이 자주 먹을 제죽지에 묻을 바에야 춤이야 어느 땐들 골라 못 추랴. 긴 머리 자주머리 일렁이는 구름 속을 저 울음으로도 춤으로도 참음으로도 다하지 못한 것이 어루만지듯 어루만지듯 저승 곁을 나른다.